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모바일 마인크래프트 고퀄리티 에드온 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화면은 자바 에디션이 아니라 베드락 에디션, 즉 모바일로도 가능한 버전인데요. 어, 이렇게 약간 행동 자체를 모바일 마크에서 바꿀 수 있는지 몰랐는데 이런 고퀄리티 에드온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하기 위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지금 보여드리는 이 행동팩 같은 경우는 기존의 피씨 버전 자바 에디션에 있는 모밴드라고 하는 모드랑 굉장히 흡사한데, 그 모드가 이렇게 행동이 되게 디테일해서 유저들이 되게 좋아했던 모드거든요. 봐봐요. 검 들었을 때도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엄청난데, 이게 모밴드라고 하는 모드보다 약간 더 좋은 느낌도 있어서 엄청납니다. 일단 검을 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뛸 때 여기 들게 되고, 가만히 있, 가만히 있다가 시프트를 누르면 이렇게 바로 잡는 등등의 행동이 전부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방패를 만약에 들었을 경우 또 모션이 달라져. 왜냐? 방패를 들었으니까 방패를 들었을 때 모션이 따로 생기는 느낌도 있어요. 방패랑 검을 합치면. 만약에 검만 들게 되면 또 달라요. 보이죠? 이렇게. 아, 근데 이거는 원래 막는 거랑 비슷하네요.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이 모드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 설명해 드릴 수 없는데 정말 말하고 싶은 것들만 말해도 좀 많을 거예요. 지금 이게 진짜 디테일한 게 금검은 또 든 게 달라요. 다이아검, 그러니까 다른 검일 때는 이렇게 앞으로 드는데 금검은 뒤로 듭니다. 이런 걸로 해서 계속 꾸준히 이렇게 업데이트하는 애드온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이제 도끼 같은 경우는 도끼니까, 도끼니까 약간 좀 더 다른 식으로 들게 되고, 모션 같은 경우도 달라요. 때리는 모션이 이렇게 다 달라서 보이죠? 자, 위로 찍고 옆으로 찍고 위로 찍고 옆으로 찍고 하는 느낌이고, 검 같은 경우는 약간 도는 느낌이죠. 위아래 위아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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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모밴드라고 하는 모드가 원래 이러거든. 근데 이건 모밴드 모드는 아닙니다. 그냥 아예 다른 애드온이에요. 자, 그리고 난 진짜 이게 너무 디테일했던 게, 비가 오게 되면 캐릭터가 손을 씻는 모션 같은 거를 한다고 하더라고. 비를 털어내는 모션 같은 거? 아마 지금 오! 거, 다 약간 도끼를 들고 있어 그랬나봐요. 봐봐 봐봐. 비가 오고 있으니까 비를 계속 털어내는 거야. 이런 모션 같은 것도 있고, 이런 때리거나 달리는 모션 같은 경우는 따로 얘기 안 했지만 어, 그런 모션도 당연하게 좀 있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던 거는 사실 이렇게 누르고 마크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나마 이제 일 인칭으로 하면 아예 안 보이고, 근데 뒷모습으로 하는 모션도 굉장히 이뻐서 마음에 들었었어요. 굉장히 멋있게 표현이 잘 되더라고. 도끼 같은 경우는 아예 또 다르게 표현이 되고요. 달려갈 때도 그렇고, 이제 와, 뭐, 뭐야 방금? 뭐지? 뭔가 방패 들고 달려가는 거 너무 멋있었는데? 오! 아, 때릴 때는 약간 때린 상태에서는 전투 태세에서는 이렇게 검을 들고 가고 살짝 시간이 지나면 내리고 가나 본데, 오, 와, 뒷모습도 진짜 디테일하다.
정말 모든 모션이 뒷모습일 때도 가능해가지고 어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 상태로 마크를 해도 꽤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활을 쏠 때 역시도 이렇게 약간 땡기는 거를 전부 다 표현해줍니다. 여기 석궁 같은 경우도 앞으로 이렇게 딱 하고, 어? 이거는 원래 해줬었나? 아, 이게 약간 B 쪽에는 모션이 애초에 좋았던 게 있어서 살짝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 건 맞을 거고, 그거 말고도 삼지창, 삼지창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약간 기울어지는 거 보이세요? 캐릭터가? 이렇게 던질 때 이렇게 딱 뒤로 가는 느낌까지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는 모드입니다. 뒤에서 보면은 어, 살짝 느낌이 안 드는데 앞에서 보면 느낌이 확실히 들고, 그리고 이건 좀 웃긴데 불이 붙었을 경우 불이 붙었을 경우 그래서 뜨거워서 아 살려줘 하는 모션도 있습니다. 뜨겁다 하는 모션도 있어요. 아니 이게 왜 넣어놨지? 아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해서 이것까지 할 필요 없어 보이는데 이런 것까지 넣어놨어. 살려줘 하는 모션까지. 게다가 엄청나게 디테일한 점은 자고 일어났을 때도 가능한데요. 자다가 이렇게 잠들었어요. 자고 어? 뒤에 좀비가 있긴 한데, 자 일어나면 어 잘 잤다까지 해줌. <laughs> 아우 잘 잤다까지 해줍니다. 어 때릴 때 모션은 삼지창은 그렇게 좋지 않네. 오늘은 이 애드온의 퀄리티를 보는 게 아니라 B 자체의 애드온들의 퀄리티를 보는 시간이라 제가 디테일하게 넘어가지 않는데, 전부 다 설명하지 않는데 아마 한 절반 정도 보여둔 정도일 겁니다. 와, B가 이렇게 가능한지 몰랐거든. 퀄리티가 진짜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요즘. 자, 그리고 다음은 총모드입니다. 와, 여러분 이거 모바일 버전이에요. 모바일 버전에서 이렇게 가능해. 제가 지금 비록 약간 쉽게 하기 위해서 윈도우 텐 버전으로 하고 있지만 모바일에도 가능한 이 총 퀄리티, 쏘는 거 역시도 오, 오. 쏘는 거 역시도 이렇게 쏠 때 총알이 움직, 아, 총이 좀 움직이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저격총 같은 게 되게 되면 줌 기능도 가능해요. 이렇게 이렇게. 오, 내가 노리겠어 그런가? 오, 땡기는 것 봐. 와, 여러분, 그리고 에프 오 누르고 보면 이렇게 보는 것도 됩니다. 근데 총이 좀 캐릭터에 비해 좀 많이 작은 것 같다? 많이 작은 것 같기도 한데, 오! 이거 뭐야? 보여? 우와! 뭐 이런 장조는 난 피씨 퀄리티에서도 본 적이 없는, 자바에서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요즘 자바 모드를 많이 안 봐서 그런가? 아니 봐봐요. 쏠 때 반동 봐. 아니 쏠 때 반동이 있어서 이렇게 이걸 올라가진 않나? 아, 여기는 안 올라가는데 그 피씨 모드 중에는 쏘다 보면 반동 때문에 에임이 올라가는 경우는 있거든? 근데 그게 이렇게 떨리진 않아. 근데 여긴 떨려. 뭐야 이거? 아니 이렇게 보니까 더 디테일하네 진짜로? 몰랐네?
왜 떨리지? 오, 권총은 덜 떨리는 것 봐. 권총이니까. 와씨, 당기는 거 보세요. 와, 이거는 연발로 쏠 수 있는 거고, 스나이퍼라 스나이퍼고, 얘도 아마 스나이퍼고. 그리고 약간 야간 투시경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 이런 것도 구현돼 있어요. 착용하게 되면 어 근데 조금 이거는 어 약간 퀄리티가 애매하네. 어, 어, 이거 이거 빨리 벗을게요. 어, 야, 이건 이건 보여주면 안 됐다. 아무튼 저한테는 진짜 너무 깜짝 놀랄 만큼의 비의 발전입니다. 어, 요즘 약간 상점에서 구매하는 거는 당연스럽게 가격을 내니까 조금 퀄리티가 아예 남달랐다면 이거는 이제 무료로 배포하는 모드인데 어떻게 이렇게 퀄리티가 좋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무료로 배, 배포하는 에드온. 그리고 또 찾아보다가 원래 예전부터 있다고 말했던 shader 같은 기능도 와, 비도 어마무시한 것 같아. 하늘 같은 거 퀄리티 봐. 와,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걸 전혀 몰랐는데 알아가는 좋은 시간을 가지게 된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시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비 뭐가 퀄리티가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하면 한번 해봐야겠어. 아니, 퀄리티가 너무 좋아. 핸드폰으로도 가능해가지고 어 이게 근데 핸드폰으로 하면 난 좀 렉 좀 걸리더라. 내 핸드폰이 안 좋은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약간 윈도우 텐으로 리뷰한 것도 있어요. 좀 조작하는 것도 이게 더 익숙하고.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재밌게 시청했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